일터소명 이야기 묵상, 직장인이라면 다니엘처럼 고육지책으로 차선을 택하는 현실적 결단. 점진적 결단과 더불어 또 한 가지 결단의 방법이 있습니다. 현실적 결단입니다. 실제적인 문제를 가지고 현실적 결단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만약에 일을 하면서 상대방이 뒷돈을 요구하는 상황이라면 크리스천 직장인으로서 어떻게 대응하시겠습니까? 주로 개발도상국과 거래를 하거나 단체 여행을 할 때 종종 경험할 수 있는 급행료가 있습니다. 뭔가 뒷돈을 좀 줘야 일이 부드럽게 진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다른 나라뿐인가요? 우리나라도 예외가 아닙니다. 예전보다는 좀 나아졌나요? 그래도 여전합니다. 그런 상황이 닥치면 당황하게 됩니다. 우리나라의 무역 규모는 전 세계 10위 안에 들어섰고 2021년에는 세계 8위였습니다. 그런데 국제투명성기구가 한 나라의 행정과 정치 등 공공부문에서 부패했다고 인식되는 정도를 나타내는 부패인식지수는 경제력에 미치지 못합니다. 세계 90여 개 조사 대상국 중에서 중간쯤의 순위인 40위에서 50위 정도를 맴돌았습니다. 2021년의 순위가 33위로 역대 최고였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에 점점 나아졌다는 순위가 이 정도입니다. 부패인식지수는 좀 나아졌어도 뇌물수수 범죄는 좀 나아졌지만 여전히 많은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런 현실은 창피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민원 현장에서 사소한 급행료가 커지면 그것이 뇌물이고 규모가 더 커져서 정치경제 상황과 연관되면 게이트가 됩니다. 사도 바울은 우리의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영적 예배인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하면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새로운 마음으로 무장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하고 온전한 뜻을 분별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우리 크리스천들은 어떤 상황에서나 이 점을 유념하며 비리 많은 세상에서 대안을 찾아야 합니다. 이것은 세상에서 일하며 사는 우리 크리스천들이 세상 사람들의 방법을 대체하면서 일하는 지혜입니다. 비즈니스 현장에서 사람들이 불법적인 뒷돈을 요구할 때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뇌물을 주지 않고 일을 하겠다는 굳은 각오를 가지고 기도하면서 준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 처했을 때 행동할 수 있는 대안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형태나 상황이야 천차만별이겠지만 성경에서는 분명한 어조로 뇌물을 거절하라고 가르쳐줍니다. 스리랑카에 있는 한 한국인 의류회사의 직원들이 겪은 이야기입니다. 세관 공무원이 뒷돈을 요구하는 것에 응하지 않고 통관에 어려움을 겪으며 고민하고 그 문제를 위해 기도했습니다. 어느 날 한 직원이 아이디어를 냈습니다. 그 회사의 현재 직원들을 위한 교육 시간에 세관 공무원을 초청해 강의를 부탁하는 방법이었습니다.
세관 공무원에게 강의 요청을 했더니 흔쾌히 응했고 현지 직원 대상 강의를 마친 후 정해진 강사비를 지불했습니다. 그러자 그 이후에는 그 세관 공무원이 더 이상 뒷돈을 요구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물론 그 공무원이 본래 계획된 강사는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창의적인 방법을 통해서 그가 요구하는 뇌물을 주지 않을 수 있었으니 지혜를 발휘한 셈입니다. 이런 대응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한 사례가 될 것입니다. 문제의식을 느끼고 대안을 찾는 노력이 중요합니다. 그저 쉽게 남들이 하는 대로 하지 않고 노력하다 보면 하나님이 지혜와 피할 길을 주십니다. 이런 방법이 늘 최선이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차선의 해결 방법일 수는 있습니다. 최선을 다할 수 없다고 쉽게 포기하지 말아야 합니다. 최악을 피하기 위해 차악을 택하는 안타까운 선택을 해야 하는 순간도 우리의 일터 현장에는 종종 있습니다. 물론 그런 결정으로 인한 부작용에 대해서는 자신이 책임지겠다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현실적 결단은 그야말로 고육지책이 아닐 수 없습니다. 비리와 부정이 대세인 세상에서 일하면서도 우리 크리스천들이 순결하고 지혜로운 일처리 방법을 개발하기 위해 몸부림칠 때 우리는 후배나 자녀들에게 할 말이 있을 겁니다. 평생 비즈니스 현장에서 노력하여 아직은 어설프지만 한 가지 길을 찾아놓으라고, 좁은 길이어서 가슴 졸이고 아슬아슬했지만 내가 걸어온 바로 그 길을 걸어보라고 말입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하나님, 일터 현장에서 우리가 겪는 갈등의 상황에서 아무리 해도 최선의 해결책을 찾을 수 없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차선을 택하는 현실적 결단을 할 수 있게 도와주소서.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할 수 있게 함께하여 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